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팀 올디너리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천승진이고요. 지금부터 파이널 프로젝트 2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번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자연어 처리를 기반으로 하는 온 오프라인 자동 채점 프로그램 서비스를 구축했습니다. 간단하게 목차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된 배경을 시작으로 자동 채점을 구현하기 위해서 어떠한 모델링 기법을 사용했는지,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만든 내용들을 웹으로 구현한 과정 및 실제 웹을 시연하는 순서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저희의 타겟인 교육시장 조사를 하면서 글로벌 교육시장과 에듀테크 시장의 규모가 매년 증가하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자동 채점에 대한 관심과 우려 모두 공존하고 있다는 점을 파악했습니다. 서술형 문제 도입은 필요하지만 여러 사회적 이슈에 대한 대비가 필요해 보였습니다. 관련 기사에 따르면 기존의 주관식 채점 프로그램의 경우 정확도가 100%에 근접하며 이는 사람이 직접 채점하는 것보다도 훨씬 높은 수준입니다. 관련 논문을 찾아봤을 때에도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을 중심으로 영어 쓰기 자동 채점 연구를 수행했을 때 0.9 이상의 높은 유사 일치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AI에 대한 우려와 인간이 하지 않기 때문에 이에 대한 어떤 막연한 두려움, 그리고 사회적으로 용인될 수 있는지에 대한 논란, 이로 인해 유발되는 여러 단체들 간의 정치적인 싸움, 그리고 일단 AI가 어떤 작업을 수행할 때 사소한 오류에 대해서도 용납하지 않는 어떤 엄격한 태도 등으로 인해 이렇게 높은 성능을 가졌음에도 그동안 상용화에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위의 조사 과정을 거치며 채점 프로그램의 높은 성능에 주목을 했고 향후 발전 가능성에 주목을 했습니다. 이미 정확도가 0.9를 초과할 정도로 성능이 보장되어 있고 코로나 팬데믹을 거치면서 자동화에 대한 인식이 과거보다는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최저임금 등의 상승으로 인해 비용적인 측면에서 인건비에 대한 부담을 경감시켜 줄 수 있어 향후 자동화 서비스에 대한 인식 개선이 이루어질 것이라 예상을 했습니다. 이러한 사전조사 및 논의를 바탕으로 채점 끝이라는 영어 서술형 답안을 자동 채점해주는 AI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 다량의 답안지를 채점할 수 있고 높은 채점 정확도를 자랑합니다.
향후 장기적으로 사교육, 수능 및 내신 시험, 자격증 및 프로 DS와 같은 기업 내에서 보는 시험 등에 적용이 가능하도록 서비스를 구축하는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저희가 범위를 사회과학 과목으로 한정을 한 이유는 이 과목들은 일단 주관식이더라도 핵심 키워드가 확실하고 키워드를 기반으로 어떤 채점을 하기 때문에 성능을 상대적으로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생, 대학원생을 대상으로 하기보다는 중고등학생을 대상을 설정하여 문제가 상대적으로 쉽고 답안의 길이가 더 짧아서 어떤 문장 유사도, 즉 코사인 유사도를 파악할 때 좀 더 높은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키워드 매칭, 문맥적 의미 유사도, 그리고 문법 정확도 세 가지 채점 기준을 적용하여 채점을 진행하도록 설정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저희가 제공하는 답안 채점은 최종 점수가 아니라 가채점 점수입니다. 그러니까 최종 점수를 바로 제시하기보다는 사전에 공지를 하는 식으로 해서 가채점 결과를 제공을 한 뒤에 추가적으로 정정을 할 수 있게 해서 앞에서 언급했던 어떤 자동화 서비스에 대한 사람들의 엄격한 기준, 법적 기준 등으로부터 상대적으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저희가 파이널 프로젝트 6주 동안 계획했던 일정입니다. 취득한 데이터를 가공하고 이를 자연어 처리 딥러닝 기법에 활용했습니다. 이후 장고를 기반으로 웹 개발 서비스를 만드는 일련의 과정을 처음 계획한 대로 큰 무리 없이 진행했습니다. 저희가 구축한 dataset입니다. 채점에 활용을 하기 위해서 약 20만 개 정도 되는 영영사전 데이터를 가져와서 형태소별로 나누고 전처리하는 과정을 가졌습니다. 이 중에서 양이 가장 많고 문장 구성에서 중요한 명사, 형용사, 그리고 동사를 중심으로 dataset을 구성했습니다. 형태소별로 나누면서 네이버 사전에서 단어의 뜻을 추가적으로 크롤링했습니다. 또한 단어마다 유의어와 반의어를 크롤링하였는데 이러한 과정들은 모두 채점 성능 향상을 위한 사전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파일은 학생 답안이고요. 일단 문제가 있고 아래 학생들의 답안이 있습니다. 이 학생 답안과 모범 답안을 SBERT라는 모델링 기법을 활용을 해서 유사도를 파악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오른쪽의 키워드는 저희 고객으로부터 사전에 직접 받아서 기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문장의 키워드 존재 유무를 키워드 채점 모델을 통해 labeling을 하기 위함입니다.
오프라인 기반 서비스를 추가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저희는 OCR 기법을 활용했습니다. OMR 카드를 인식할 수 있는 OCR 관련 코드를 활용하여 스캐너로 인식된 주관식 답안 이미지를 CSV로 만들어서 채점 프로그램에 바로 적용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미지 전처리 기법을 활용을 해서 인식률을 98% 정도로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이렇게 높은 인식률을 바탕으로 직접 서술형 답안을 작성하고 이를 인식을 한 후에 CSV로 dataset을 만들었고 이를 모델링에 적용을 해보니 성공적으로 채점 시스템이 실행되었습니다. 모델링에 활용될 최종 인풋 데이터는 총 두 개입니다. 첫 번째로 English Right Answer는 문제별 모범 답안을 정리해 놓은 CSV 파일입니다. 두 번째로는 Student Key Q1부터 64, 즉 64개의 문제가 있는 CSV 파일입니다. 앞서 언급했던 대로 문제와 학생 답안, 그리고 사전에 입력을 해놓은 키워드가 일종의 column으로 존재하는 dataset입니다. 모델링에 활용될 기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keyword checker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SBERT를 활용한 문장 유사도 파악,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language tool을 활용해서 문법 정확도를 파악했습니다. Keyword checker의 경우에는 원래 word2vec 그리고 doc2vec 기법을 사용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word2vec의 경우 키워드 자체의 유무를 정확하게 판단해 주기보다는 문맥 유사도를 바탕으로 키워드 주변의 어떤 키워드와 관계가 높은 단어를 추출해 주고 그리고 또 다의어를 파악하지 못하는 어떤 한계를 보여줬기 때문에 word2vec 대신에 keyword checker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사전에 고객과 상담을 통해서 키워드를 입력을 받아야 한다는 한계는 존재하지만 문장 내부에서 키워드 유무를 명확하게 판별을 해주기 때문에 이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단어의 존재 유무를 1과 0의 labeling 형태로 결과를 제시해 줍니다. 그러니까 단어가 존재하면 1, 단어가 없으면 0으로 labeling을 해줍니다. SBERT 모델은 자연어 처리 딥러닝 기법으로서 기존에 존재하는 BERT 모델에서 이름 그대로 sentence BERT, 즉 문장 단위 embedding의 성능을 크게 개선시킨 모델입니다. 한 번에 두 개의 문장을 입력을 받아서 max pooling이나 평균 pooling을 적용을 해서 문장 벡터를 얻은 뒤에 벡터들 간의 코사인 유사도를 구합니다. 문장 간의 관계를 파악하거나 어떤 의미적 유사성을 판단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저희는 의미적 유사성을 판단을 해서 이를 코사인 유사도로 결과값으로 도출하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코사인 유사도는 마이너스 1에서 1의 값을 가지고 어떤 문장 벡터 혹은 단어 벡터들 간의 방향성을 파악해주는 값입니다. 1에 가까울수록 방향이 같고 마이너스 1로 갈수록 반대의 방향을 가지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방향이라는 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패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문장 간의 패턴이 유사하게 되면 당연히 내용도 유사하게 되고 결국 의미적인 유사도도 높아져서 코사인 유사도가 1에 가까울수록 전반적인 의미적 어떤 문장 유사도가 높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nguage Tool의 경우 어떤 문법 오류를 검사하기 위해서 추가했습니다. 경남 창원에 있는 A. 영어 학원의 원장님과 인터뷰를 하면서 영어 문제의 경우에는 채점 기준에서 가장 비중이 큰 부분은 문법이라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키워드가 틀릴 경우에는 유사 답안에는 부분 점수를 줄 수 있지만 문법에서 오류가 발생할 경우에는 문장 자체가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완전히 틀리게 되고 그만큼 중요도가 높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문법 오류를 판단할 수 있는 방안을 찾던 중에 Language Tool Python이라는 모듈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를 활용을 해서 문법성 판단을 추가적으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법으로부터 나온 점수들을 종합을 해서 최종 점수를 도출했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인터뷰를 바탕으로 문법 정확도는 0.6, 키워드 유무는 0.3, 문장 유사도에는 0.1의 가중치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문법의 경우 논문을 추가적으로 참조를 해서 틀린 게 없을 경우에는 2점, 오류가 1개에서 2개의 경우에는 1점, 그리고 3개 이상의 오류가 문법적 오류가 존재를 하게 되면 0점을 부여를 하며 이 결과에 대해서 가중치 0.6을 부여하는 방식으로 채점 기준을 설정했습니다. 저희 채점끝 서비스의 메인 로고입니다. 저작권의 영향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다운을 받을 수 있는 사이트를 활용을 해서 로고와 팀원들의 캐릭터들도 다 만들어 봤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카카오 서비스를 활용을 해서 챗봇을 완성했습니다. 카카오 기반 챗봇의 경우에는 어떤 기본적인 질문들을 구성을 했고 어떤 이의 제기를 받을 수 있게 하는 등의 시스템을 구현해 봤습니다. 저희 서비스의 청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온 오프라인으로 시험을 응시를 하면 이를 오프라인의 경우에는 OCR을 통해 인식하고 이를 CSV로 변환해서 시스템에 입력을 합니다. 온라인의 경우에는 바로 CSV를 받아서 시스템에 입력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채점을 한 결과 학생 답안들을 데이터베이스에 구축을 하고 고객이 원할 때 문제를 다운받아서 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을 시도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을 웹으로 구현하기 위해서 front-end 분야에서는 HTML, CSS, JavaScript, 그리고 Visual Studio를 활용했고 backend 분야에서는 서버와 관련된 구름, 그리고 Django, MySQL을 활용했습니다. 저희는 웹 구현과 관련을 해서 코드를 일일이 보여드리기보다는 어떤 구현된 시스템을 시연과 동시에 설명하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구현한 웹이고요. 처음에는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하고 접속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입력하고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바로 이제 채점 끝 화면이 보이게 되고 저희가 구축한 채점 서비스를 뭐 확인하고 활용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맨 상단 배너에 어떤 뭐 바로 이동할 수 있는 각 카테고리별로 이동할 수 있게 해놨고 뭐 저희 사이트에 대한 전반적인 정보, 그 리뷰, 서비스, 팀원들의 정보, 뭐 가격 정보, 그 질문, 가장 뭐 자주 하는 질문들을 이렇게 구현하려고 했고요. 추가적으로 contact 코너를 마련해서 연락을 서로 할 수 있게 구축을 해놨습니다. Function에 저희가 추구하는 채점 시스템이 있고 처음에는 introduction입니다. 저희가 하려는 서비스를 소개하는 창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경우는 storage입니다. 그러니까 storage에서는 구축한 데이터베이스와 저장소 코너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input 데이터와 아웃풋 데이터를 MySQL로 사용을 해서 특정 폴더에 저장하는 것은 성공을 했는데 특정 고객을 대상으로 장기적으로 데이터와 기록을 보관하는 것은 구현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여기는 자동 채점 기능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input 데이터 두 개를 입력을 했고 자동 채점을 누르면 이제 모델링이 자동으로 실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희 Django 코드인데 아래 보시면은 이렇게 칸이 올라가면서 모델링이 수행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끝나게 되면은 결과 화면으로 넘어가고 여기서 이렇게 원하는 횟수 상관없이 여러 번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최종 파일이었고요. 그 파일이 이렇게 저희가 설정해 놓은 특정 폴더의 결과값과 그리고 input 데이터 두 개가 모두 저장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련의 서비스가 완료가 되면 로그아웃을 해서 나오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희 2조의 final 프로젝트 발표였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